혀꾸 꾸꾸.
그렇지. 스마트폰이잖아요, 이거. 아, 좀 빨랐다.
지금부터 잠을 깨겠다. 여기도 늦잠, 저기도 늦잠. 이러다가 출근 시간에 늦는 거 아닌가?
아, 너무해. 아, 너무.
알람 소리가 뿅뿅뿅. 전화를 끊으면 뚜뚜뚜뚜.
아, 이거는 근데 솔직히 진짜.
아, 너무해.
또 너무 센데요?
유에스비 이제 그 이제 넣었다가 이제 다시 또 뺄 때.
빼, 빼고, 네.
자, 갈게요.
먼저 꽂는 거예요?
유에스비. <clears throat> 네, 한번 꽂아볼게요.
조용히 하세요.
들어보세요. <clears throat> 꽂습니다.
내가 지금부터 유에스비를 꽂는다.
아, 집중해주세요. 제 차례잖아요. 제 차례. 아, 제, 제 차례.
여기도 파일, 저기도 파일.
아, 이거 조용해야 돼요. 조용히. 아.
유에스비 용량이 콸콸콸. 자, 유에스비 개인기 보죠.
이건 딱 쓰면 될 거예요.
여기도 엘이디, 저기도 엘이디. 엘이디가 콸콸콸.
이제 이거 딱 밟는 느낌으로.
아, 어디나 있는 우주선이 아니다. 우주선이 날아갈 때 연기가 콸콸콸.
SUPER JUNIOR 슈퍼클립.
우리.
알겠어, 알겠어. 너 나가.